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오전장 미리 보기 시간입니다. 자, 편안한 밤 되셨습니까? 아, 우리는 요즘에 왜 이렇게 편안한 밤이 되질 않나요? <laughs> 아, 참 좀 어제 좀 그래도 기분 좋은 반등을 조금 기대를 하고 있었었는데 재밌는 흐름 보여주지 못했죠. 그래서 아쉬움을 뒤로 하고 또 이렇게 오늘장을 맞이를 했는데, 자, 오늘도 뚜껑을 열어보니까 나스닥이 급락을 했습니다. 자, 미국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이 대표하는 전통적인 이제 제조업이라던가 아니면 어 그런 이제 가치주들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이제 기술주로 우리가 분류를 하는 종목들은 대부분 다 이제 나스닥에 포진을 하고 있죠. 그래서 나스닥의 영향을 한국장을 좀 많이 받는 편인데, 아, 특히나 요즘 좀 흐름이 그랬습니다. 근데 음, 하필이면 <laughs> 주요 기술주들이 강한 폭락을 보이면서 어, 나스닥 종합지수가 이 퍼센트 넘게 밀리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어, 거래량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실리면서 강하게 밀린 상황이라서 음, 굉장히 좀 위험한 구간이네요. 네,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아무래도 더 추가적인 낙폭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반등을 해주게 된다면 좀 멋지게 끌어올릴 수 있는 자리였는데 어, 결국 어, 쭉 밀리면서 어, 앞에 만들어 놨었던 반등분을 다 반납을 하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음, 거래량이라던가 추세가 완전 조금 하방 방향으로 더 무게를 실으면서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어, 매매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어제 심야 시간에 이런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 어, 그 유럽장에서는 이런 부분이 <laughs> 반영이 되질 못했어요. <laughs> 그 앞에 이제 기분 좋게 가던 것만 반영이 돼가지고 네, 굉장히 어, 짜릿합니다. 네, 짜릿한 시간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시아장 계속해서 약세를 좀 보이고 있죠. 네, 어제 니케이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가 넘게 빠졌고 상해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삼 퍼센트가 음, 빠졌는데 한국장은 거기에 비해서 굉장히 좀 덜 빠진 상황이었어요. 특히나 코스닥 요즘에 수급이 굉장히 좋아서 코스닥은 오히려 이제 양을 기록하고 어, 플러스 영 점 칠구로 강세를 보이면서 이제 마무리가 됐었는데, 오늘 장은 이런 부분들이 다 반영되고 또 좀 이슈가 발생한 부분이 더해지다 보니까 어, 약세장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음, 해외 시장도 좀 약세 흐름을, 약세, 약세 가능성을 넓게 보고 가고, 그리고 오늘 이제 그 한국장 같은 경우에도 약세 흐름이 오늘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을 더 높게 점치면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스윙 종목들 웬만큼 괜찮은 가격 주지 않으면 어, 좀 매수는 보수적으로 판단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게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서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 해외 이런 부분들 흐름이 나온 거는 원인이 있을 텐데, 사실 이번에는 딱히 원인이 그렇게 대단하게 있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조금 주요한 내용으로 꼽힌다라는 거를 이제 짚어보게 되면 어, 주요 뉴스들 정리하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제 테슬라가 오 퍼센트 넘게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스닥의 급락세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 테슬라가 영향, 테슬라 낙폭이 컸던 게 굉장히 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라는 관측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이제 굉장히 주요한 기술주가 강하게 빠질 때는 다른 기술주들도 무슨 일이야? 어, 뭔데 뭔데 하면서 같이 일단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던지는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강한 하락세를 이끌어내는 어, 재료로 작용했다라는 것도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근데 어제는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혼재가 돼 있어서 꼭 이게 주력 재료라고 볼 수는 없지만 하나 참고할 부분이에요. 자, 어제 머스크는, 예, 머스크는 이제 우리 머스크 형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제부터 비트코인으로 테슬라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뿌잉뿌잉뿌잉 이렇게 했는데, 자, <laughs> 이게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자, 이제 비트코인 자산가들한테는 굉장히 편리한 일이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을 활용해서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열어준다는 게 새로운 거래 이제, 어, 이렇게 결제 플랫폼을 열어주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테슬라 차량을 어필하기에도 굉장히 좀 좋은 현상이죠. 특히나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중국계 자본들이 굉장히 많이 쥐고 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쪽 시장을 공략하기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좀 내심이 아니었을까, 어, 이런 내용들에 대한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이제 이 부분이 근데 뭐가 문제가 되느냐, 어, 지금까지는 전 세계적으로도 비트코인 수익에 대해서 양도세를 물리지 않는 경우도 많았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당장 내년부터는 양도세를 이십 퍼센트나 때립니다. 네, 이런 부분이 있어서 어, 비트코인의 가격이 흔들리는 여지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지금 굉장히 고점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간에서 비트코인을 이렇게, 어, 이제 회사의 이제 판매 어, 물건들을 이렇게 비트코인으로 받았을 때 이 뒷감당을 과연, 어, 테슬라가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 이런 이제 투자자들의 걱정들이 오히려 악재로 작용을 했다라는 게, 어, 좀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뭐 원래 연말 정도에 시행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거를 당장 미국 내에서는 결제 플랫폼을 어제부터 추가를 해서 이제 비트코인으로 <laughs> 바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했고요. 연말 해서 내년 넘어갈 때까지는 해외에서도 이런 결제가 가능하도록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해서, 어, 테슬라는 진짜 비트코인으로 차를 파는 아주, 어, 역사에 처음으로 기록되는 <laughs> 가상화폐를 통한, 어, 구매를 지원하는 초대형 기업이 되지 않았나. 네, 굉장히 좀 큰 실물 자산을 거래할 수 있는 첫 사례가 되지 않았나. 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투자자들의 우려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 보니까 테슬라가 약세를 기록을 했고요. 어, 이런 낙폭 때문에 나스닥이 전체적으로 악영향을 좀 받은 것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비트코인 가격은 이 내용이 발표되고 나서 좀 쭉 올랐다가 다시 거의 뭐 아래로 다시 밀려서 그렇게 큰 재미를 보지 못하고 좀 마무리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정도로 진행이 됐고, 자, 그리고 국제 유가도 난리가 났습니다. 간밤에 어, 갑자기 오 점 구 퍼센트, 앞에는 육 퍼센트 정도를 떡락을 시켰는데 이번에는 오 점 구 퍼센트가 폭등을 했어요. <laughs> 이게 하나가 사고가 있었는데, 수에즈 운하에, 수에즈 운하에 대형 컨테이너선이 하나가 좌초가 됐습니다. 근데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수에즈 운하는 그렇게 뭐 굉장히 뭐 바다처럼 폭이 넓다던가 이런 어 운하가 아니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조금 좁은 공간을 이렇게 화물 컨테이너선이나 이제 주요 선적선들이 많이 활용을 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거기 대형 컨테이너선이 좌초가 되면서 길을 막아버리는 바람에 지금 요 이 수송로를 이용하는 원유라든가 원유선이라든가 아, 유조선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물류선들도 전부 다 어 이제 운항이 스톱이 돼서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좌초된 선박을 이제 사고 조치를 끝낼 때까지는 아무래도 원유 수송에 지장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내용이 되게 되니까 어 원유 공급에 대한 불안정감이 더해지면서 원유값 폭등을 좀 만들어냈죠. 이렇게 원자재, 원자재 값이 떨어지든 올라가든 너무 급하게 움직이는 거는 사실 시장에 좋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불안감을 조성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음, 굉장히 이런 부분도 아무래도 시장에는 조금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한국 뉴스 두 가지 챙겨볼 텐데, 아, 오늘 아침 또 속보로 발표된 내용입니다. 어, 북한이 쌀이 떨어졌나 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동해상으로 발사체를 쐈는데 일단 뭐 미사일인 거는 맞는데 문제는 이게 대륙간 탄도미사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점쳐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나 이제 동해 방향으로 이제 쏘는 경우가 많은데, 동해 방향으로 쏜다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미국을 향해서 시위를 하는, 특히나 이제 탄도미사일을 동해 방향으로 해서 쏜다라고 하는 거는 어 아무래도 미국에 대해서 시위하는 그런 시, 그런 제스처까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미국에 대한 도발까지 이제 더해져 있다 보니까 어 한미일로 이어지는 이쪽 이제 어 우리 동맹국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굉장히 큰 위협을 느끼는 어 그런 상황이죠. 네, 그래서 어, 이런 부분까지 지금 상황에서 더해지다 보니까 한국장 오늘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런 부분이 계속 이제 언급이 되면서 조금 악재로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글쎄요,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 리스크로서 작용하고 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뉴스는 최근에 우리 수달 패밀리도 그렇고 많은 동화 개미들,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정말 어, 분노를 금치 못하게 <laughs> 했었던 끝없는 국민연금의 매도 관련된 소식입니다. 어, 원성이 <laughs> 커지니까 어, 국내 주식 비중을 어, 이제 보유 비중 한도치를 이십 퍼센트 위까지 이제 확대를 하게 되면서 어, 이제 좀 매도를 멈출 수 있는 근거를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동안 이제 국민연금이 보유했던 포트폴리오는 원래 이제 국민연금의 자산 운용도 워낙 이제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 돈을 굴리는 데 있어서 당연히 계획적으로 움직여야 되겠죠. 그리고 기금 운용은 한 운용사라든가 아니면 국민연금이 직접 하는 게 아니고 기금운용위원회에서 이제 뭐 선별한 여러 운용사들을 통해서 이렇게 진행되는데, 큰 틀에서는 이렇게 위원회의 의견을 따라서 어떻게까지 움직인다, 어떻게 이제 범위를 조정한다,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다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되는데, 아하, 요런 부분들에서 이제 작년에 주가가 너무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까 보유하고 있던 국내 주식들이 너무 올라버린 거죠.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국내 주식의 자산, 어, 수치가, 어, 자산 비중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매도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매도를 하고 있는데, 어, 문제는 너무 과하게 매도를 하고 있다 보니까 <laughs> 지수 상방 구간에서 맞고 떨어지는데 굉장히 좀 강한 힘을 불어넣은 게 사실, 사실이었어요. 타이밍이 좀 좋지 않았다라고 할까요? 좀 앞에 일찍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으면 차라리 상승폭이 더 적었기 때문에 덜 오른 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그렇게 화가 나지 않을 테지만, 떨어질 때 더 크게 떨어지는데 일조를 했다라는 건 굉장히 화가 나는 부분이라 <laughs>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불만에 가득 차게 만들었었죠. 그래서 그게 타이밍상의 문제 때문에 아무래도 좀 욕을 더 많이 먹었는데, 아무튼 이제, 어, 보유 목표 범위를 이제 원래는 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이제 이십 점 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최대 수준을 더 넓힘에 따라서 이 친구들이 이제 중간으로 맞추는 중간값도 더 높여지게 되겠죠. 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매도세가 좀 멈춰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 한국 시장에서는 이런 수급으로 인해서 좀 반등을 할 여지를 만들기에는 좀 좋은 소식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국민연금이 좀 산다고 해서 당장 지수가 떡상한다던가 <laughs> 이럴 가능성은 좀 높지 않아 보이고요. 대신에 이제 지금 지수 약세를 보이는 구간에서 낙폭을 더 키우는 데는 영향을 미치지 않겠구나. 그래서 낙폭을 국민연금이 더 키우는 영향은 조금 이제 진정이 될 수가 있겠다라는 거 우리가 참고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장 상황과 주요 뉴스 다 정리해봤는데요. 이 내용들 바탕으로 해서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수달스탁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